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 힐링TV 이상철 목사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좋은 집을 갖기를 다 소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택이 많이 공급되고 또 이제는 남아 돌아갑니다. 큰 집에서 이제 작은 집으로 옮기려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 큰 집 넓은 평수를 관리하려면 귀찮거든요. 돈도 많이 들어가고. 이제 우리에게는 주택이 꿈의 소원이었던 것이 이제 해결되어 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집 없는 사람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더 좋은 집을, 더 비싼 집을 선호하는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오늘은 우리 주택, 내가 살 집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에게 있게 할 것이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우리 보고 집 살 생각하지 말고 내가 줄게 그래. 내가 공짜로 내가 줄 모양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내 아버지 집에 하늘나라에는 집이 많다. 거할 곳이 많다. 살 곳이 많다. 많이 있어요. 천국은 10,000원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들어가도 엄청나게 많이 남는 집들이 있습니다. 안 그랬으면 내가 너에게 이런 거짓말 하겠는가 이거지. 너희를 위하여 내가 집을 지으러 먼저 가노라. 예수님 올라가셨어요. 거의 2000년 가까이 되죠. 집을 다 지어놨어요. 누굴? 내 집을. 내 집을 짓기 위해서. 그 집의 규모가 얼마나 좋으냐. 맨션이다. 맨션 아파트. 아주 고급 호텔입니다. 고급 호텔. 지상에서는 그렇게 아름다운 집도 없죠. 천국에는 소재가 뭡니까? 금, 그 다음에 진주, 12가지 옥, 보석입니다. 그 천국의 집에 우리는 흙을 만든 벽돌, 모래가 만든 브로크, 나무, 유리, 에시빔, 플라스틱. 천국은 저 금을 지어서 뭐 난방할 필요도 없고 에어컨 틀 필요도 없고 항상 우리 생활하는데 아주 딱 맞게 만든 것이 천국 아닙니까? 돈 벌 생각, 아침에 출근할 생각도 없고 자, 출근할 일도 없고 거기서 뭐 시험 공부할 필요도 없고 수능고사도 없고 그게 천국이라. 천국. 편하고 좋은 곳을 우리 야 여기 천국이래 그러죠. 그런 곳이 천국이라요. 우는 일도 없고 억울한 일 당할 일도 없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 또 나를 믿으라. 여기는 제목을 뭐로 달면 되겠습니까? 우리 집 마련하자. 천국에 소유권을 갖자. 천국에 나의 주택을 등록하자. 천국의 집을 내 소유로 만들자. 뭐 등등 제목이 되겠네요. 예수님은 맨션 입주자 공고라고 큰 간판을 걸어놨어요. 맨션 호텔에 입주할 사람을 모집한다. 그 예수님의 타이틀입니다. There are many mansions in my father. 우리 아버지 집에 많은 맨션, 호텔급 맨션이 있다 이죠. 그 집이 내 집이라. 그러나 아무나 못 갑니다. 욕심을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됩니다. 오로지 예수님만이 우리를 그곳에 막 배당해가 분양해 줍니다. 그것이 맨션, 호텔급 맨션 아파트가 천국에 많이 있어요. 많이 있다. 수도 없이 많이 있다 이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뭐합니까? 주택 청약금을 안 넣습니까? 넣듯이 넣어야 돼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천국에 호텔급 맨션 내 집을 내가 소유권을 내가 받고 등록하고 내가 들어가 살기 위해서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뭐합니까? 그 청약을 하고 계속해서 청약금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설명입니다. 먼저 서류를 갖춰야 합니다. 서류. 토끼도 안 되고 호랑이도 안 되고 사자도 안 되고 고래도 안 되고 골리앗도 안 됩니다. 사람만, man, woman, 사람만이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게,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호텔급 맨션입니다. 저택, 아주 고급 저택, 전부 금으로 지어졌고 보석으로 담장을 만들었고, 그게 우리 집이 있거든요. 우리 집이 천국에 있어요. 길바닥 쓰레기 치울 것 없고 전부 황금으로 만들어가 청소할 것도 없어요. 그냥 항상 깨끗해요. 전기불도 필요 없고 해가 뜨는 것도 필요 없고 달이 뜨는 것도 지는 것도 필요 없고 항상 맑고 환하게 그런 것이 호텔급 맨션이 내 집이 천국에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서류가 있어야 되지요. 아파트 청약, 이제 입주할 때에 계약을 할 때 서류를 많이 안 떼갑니까? 이것저것 많이 떼가지요. 저는 몰라요, 잘. 그와 같이 천국에 내 맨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고 서류를 갖춰야 됩니다. 한 가지뿐. 무슨 서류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영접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이 바로 서류 갖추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구절들이 계약서입니다. 바로 청약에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나의 호텔급 100만 배나 더 좋은 그 집 맨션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바로 그 공모에 응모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계약서를 쓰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하나님이 분양하는 데에 누구에게 주느냐? 개, 소, 돼지, 말 안 줍니다. 하나님의 자녀, 사단에게 안 줍니다. 예수 없는 사람에게 안 줍니다. 다 빻고 발로 차버립니다. 참어 떨어지는 게 지옥이죠. 예수 없는 사람은 거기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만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딸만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최고의 맨션 아파트에 들어가는 겁니다. 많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쓰신 것 아닙니까? Many mansions in my father, 많은 맨션이 내게 있다. 이게 아버지가 지어놓은 것 예수님이 다 지어놨어요. 입주자 공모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입주자를 찾고 있습니다. 소, 말, 돼지, 호랑이, 사자는 못 들어갑니다. 바로 짐승 같은 사람도 못 들어갑니다. 짐승 같은 사람은 뭐요? 우상 섬기는 것, 이상한 사상에 있는 사람들, 예수 부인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욕하고 바로 적그리스도 못 들어갑니다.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그 나라에는. 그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만 들어가는 것이 바로 천국의 맨션입니다. 맨션.
두 가지 성경 구절, 요한복음 1장 12절, 로마서 10장 13절에 이 약속을, 이 계약을, 이 서류를 갖춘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그 맨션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겁니다. 그거 없이는 못 들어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이 또 나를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 다 짓고 있어요. 다 지어놨어요. 가면 돼요. 자격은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만 들어가요. 짐승은 못 들어가요. 짐승 같은 사람도 못 들어가요. 적그리스도가 절대로 못 들어가요. 하나님의 자녀. 어떤 지구상의 인간도 하나님의 자녀 되지 않고는 그 맨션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입주자가 갖춰야 될 서류입니다. 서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셨으니, 자녀 권세를 받아. 자녀 아니면 그냥 빠꾸 발로 차버릴 겁니다. 차서 떨어지면 그 뭐요? 지옥에 되겠지요. 우리의 빌립보서 3장 20절을 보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시민권을 이미 이 땅에 있는데 얻어야 돼요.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 계약도 해야 되고, 그러면 저절로 시민권도 얻게 되는 그 사람은 어느 날 딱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에 눈 떠보니 맨션 아파트에 다 앞에 가는 거라요. 얼마나 이 땅에 뭐 미국의 백악관에 아무리 좋고 비싸도 거기는 비교도 안 되는 것이 바로 내 집이 천국에 있다는 이 사실. 우리나라 유명한 성삼문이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 양반이 이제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형장에 갔습니다. 그때 물어봤습니다. 사형 집행하는 사람이 할 말 있나? 있습니다. 내가 오늘 여기서 죽으면은 오늘 저녁에 내가 어디 주막에 가서 자고 갈꼬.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대학자요 유명한 사람이 그 다음에 세계에서 어디 가야지 몰랐다 이지요. 얼마나 불쌍하지요. 그렇지요. 불쌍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모르면 얼마나 불쌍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 길을 알아야 돼요. 지가 무슨 일을 했든 간에 대통령이 되든 왕이 되었든 장관이든 박사가 되든 간에 자기 가는 길, 그걸 알고 사는 사람하고 모르고 사는 사람, 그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천국 맨션 호텔급 내 집에 가기 위해서는 갖출 서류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방송을 보시고 예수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 예수 믿지 않은 사람, 아직도 모호하게 모르겠다는 사람, 제가 영접 기도할 때에 이제 서류를 갖춥니다. 계약서를 씁니다. 쓸 때 여러분이 또박또박 따라 하시고 할 때 개나 또나 하지 마세요. 남의 눈치 보지 마시고, 이거 일생에 단에 한 번밖에 없는 기회입니다. 마음에 쫙 중심으로 내가 정말 이 앞으로 다음 내 세대가 어디로 갈 것인가 결정을 짓는 중요한 서류를 갖추어 하나님 앞에 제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 제가 또박또박 할 때 단어 하나하나 따라 하시고 그때 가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여러분 같이 하고 아멘 하면 계약서가 체결됩니다. 바로 오늘 천국의 내 시민권과 그 맨션에 등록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먼저 한 가지 생각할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죄로 가지고 지옥 가느냐, 무슨 죄가 해결되어서 천국 가느냐, 그거 설명드립니다. 죄란 것은, 지옥 가는 죄는 뭐냐? 하나님을 모르는 죄입니다. 예수를 모르는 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그 지옥으로 보냅니다. 그걸 아시고 그것을 지옥 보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 사면법을 예수님을 땅에 보냈습니다. 그분이 여러분이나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3일 만에 또 무덤에 살아났어서 지금 하늘나라에서 맨션 아파트를 다 마련해 놨습니다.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요 기도를 따라하면 됩니다. 다 눈을 감으시고 남의 체면 가져 남의 눈치 보지 마시고 제 기도를 따라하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는 것이 죄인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모르는 죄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된다는 것을 또 몰랐습니다. 나를 위해서 이 죄를 해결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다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세주로 지금 이 시간에 내 마음에 모십니다. 모십니다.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정말 이걸 마음속에 따라했다면, 지금 내 양심을 하나도 안 속이고 따라했다면 여러분은 구원을 지금 받았습니다. 바로 맨션 아파트에 들어갈 입주할 계약서가 체결되어졌습니다. 만약에 거짓말로 장난으로 했다면 여러분들 어디서 판정나냐면 예수님 천국 가기 문 앞에 가서 거기서 딱 압니다. 가짜로 했네. 너는 가짜로 예수 믿었네 하면서 바로 거기서는 재심도 없습니다. 일심으로 끝나서 지옥으로 떨어져 봅니다. 여기서 합격된 사람은 어디로 가느냐? 천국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할 일이 있습니다. 무슨 할 일이느냐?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짧은 시간에 몇 초 만에 제가 설명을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교회 아무나 가지 마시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뭐 순복음교회 이런 계통 가지고 그 외 이상한 이름인데는 물어보시고 선택해 가셔야 됩니다. 그 교회에 가셔 담임 목사님하고 상담도 하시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하고 그 교회에 등록하시고 신앙생활을 하면 됩니다. 그래 하시면서 그 다음 중요한 건 성경을 좀 이래 좀 이래 단단한 거 한 권 사셔가 그걸 매일 밥을 세끼 먹듯이 한 끼라도 두 끼라도 성경을 읽어 나가세요. 읽어 나가시면 그것이 우리가 천국 가는 데까지 공적이 됩니다. 쭉 쌓아서 그 실력에 받는 실적을 가지고 우리는 천국 갈 때 예수님이 기뻐하시거든요. 여러분들 그래 하는 생활이 제2의 인생으로 이미 천국 가는 거 다 떠났습니까? 다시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세상에서 일하고 똑같이 일하고 사시는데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사람은 다 같이 한 곳으로 가는데 지옥 아니면 천국 가는데 기왕에 사는 판에 예수 믿고 천국 맨션 한 채 사고 공짜로 선물 받고 그 다음에 죽어서 뭐합니까? 덤으로 천국 안 갑니까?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렇죠? 그래 여러분은 오늘 영접한 사람은 큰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박수 한번 해요. 박수. 이 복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가까운 교회 나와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생활하는 거지. 이걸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양심으로 오늘 밤에도 다시 영접하는 사람이 좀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유튜브 방송 나올 때 제가 다시 또 영접 기도할 때 있습니다. 그때 따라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축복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오늘 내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들이 살아가는 동안 동안에 어려움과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주님께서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려운 문제 해결도 다 예수 이름으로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과 사귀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이 정말 희망과 소망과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생활 되기를, 하나님 자녀가 됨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됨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